하나님 나라를 위한 새벽 묵상 6월 26일 하늘 생명으로 일어나라. 에스겔 37장 1절에서 10절 말씀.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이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어나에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태어나니 태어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뼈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다라. 아멘. 지난해 우리 곁을 떠난 고이여령 초대 문화부장관은 마지막 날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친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세상 떠날 때가 임박해. 육체가 급격히 쇠약해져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생명의 능력으로 맡은 바사명의 발걸음을 완주한 것입니다. 그가 노린 가장 큰 은혜는 바로 그 생명의 능력으로 말미암은 믿음의 승리였기에 아마도 두고두고 그분의 삶을 추억하고 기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최고의 은혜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생명의 능력입니다. 덩치가 산만한 고래라도 생명이 끊어지면 작은 파도에도 이리저리 떠밀리는 신세이지만 연약한 송살이라도 그 안에 생명이 있으면 쏟아지는 물줄기에도 솟구쳐 오를 수 있습니다. 생명으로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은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은혜요 축복입니다. 육의 생명도 그러할진데 하물며 영적 생명은 그 능력이 얼마나 놀랍고 황홀할까요? 오늘 말씀은 그 사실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증언합니다. 바벨론의 침략으로 성전은 무너지고 국토는 유린당하고 유력자들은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스라엘의 모습은 에스겔 골짜기에 널브러져 있는 마른 뼈와 같았습니다. 그런 상황을 바라보는 에스겔은 얼마나 낙담하고 좌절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마른뼈에 불과한 이스라엘을 여호와의 생기, 즉 생명의 능력으로 일으켜 세워 큰 군대를 이루게 하실 것을 보여 주셨습니다. 에스겔 골짜기에 이 약속은 마침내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취하셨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성령의 강림을 통해 예수님은 당신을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는 모든 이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능력을 충만히 부어주셨습니다 구원받았다는 것 거듭났다는 것은 이제부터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생명의 능력으로 세상과 죄를 다스리며 하나님 나라와 을을 이루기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기에 세상이 감당할 수 없습니다. 믿음의 선진들 모두 그렇게 놀라운 생명의 능력으로 살았습니다. 우리도 능히 그렇게 살수 있습니다. 생명의 능력으로 말입니다. 생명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시는 주님을 힘입어 살고 있습니까? 기도합니다. 세상에 오셔서 생명을 주신 주님, 우리가 그 생명으로 충만하여 어둠과 죄를 항상 이기게 하옵소서, 구원받고 거듭난 생명으로 언제나 주님 뜻을 이루어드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이루기 위해 헌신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잡고. 이제는 나산것 아니오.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대신 예수로 살리, 내 전부 대신